IT의 신! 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보면 수주 가뭄에 시달리던 장비업체들이 변신을 굉장히 많이 했죠. 제가 올 초에 한번 디스플레이 장비업체들이 2차전지 쪽으로 확장하는 그런 회사들 좀 많이 소개드렸었는데 많이 올랐죠. <laughs> 네, 사실 뭐 올 초에 <laughs> 어지간한 종목다 이야기하면 다 올랐을 텐데, 그래도 뭔가 가능성이 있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미리 좀 알아놓고 리스팅 해놓으면 투자의 기회가 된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정부가 K칩스법과 동시에 용인의 반도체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클러스터를 진행 중이잖아요. 거기에 또 미국의 방해 요인이 있습니다. 미국의 방해 요인, 그리고 이거는 글로벌 규제. 어떤 부분들이 있을까? 반도체 산단이라고 하죠. 산업단지. 여기는 수도권 규제를 풀었죠. 25년 만에 수도권 규제를 풀었고, 파주 탄현 이후로 처음이죠. 그리고 여기에 300조를 투자하겠다. 그래서 시스템 반도체 팹 5개를 짓겠다 라는 게 이제 정부의 구상인데, 여기에 딱 문제가 있죠. 미국 입장에서도 달갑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자, 300조 투자하면 미국에다가 지금 투자하는 계획이 250조죠. 자, 그러면 요거를 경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laughs> 그렇지 않겠어요? 550조를 삼성이 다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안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아무리 CAPEX를 많이 한다고 해도 이거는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러면 미국이 여기서 노리고 있는 부분들은 전기, 용수 등등이겠죠. 일단 지금 전기가 제일 문제인데, 전기를 지금 ESG 트렌드잖아요. RE100에 맞춰야 되겠죠. 그리고 탄소 제로, 카본, 탄소 중립 같은 것, 이런 규제를 맞춰서 그린 팹, 친환경 팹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예요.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신재생에너지 조달 비율이 인도보다 떨어집니다. 그죠? 일단 땅덩이도 좁고 태양광 깔 때도 마땅치 않고요. <laughs> 네, 해상풍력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정부가 소형 원전 SMR 같은 것들을 가지고 좀 하겠다라고 하는데, 요걸 또 이제 미국이 제대로 인정해 줄지도 아직까지 불확실하고요. 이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같이 모멘텀이 될 만한 회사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반도체하고 태양광 같은, 태양광이나 이제 디스플레이 같은 이런 쪽으로 뻗어나가는 회사들을 주목해야 된다라는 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회사들 중에는 이제 엘오티베큠, 건식 진공 펌프, 국내 유일의 업체죠. 그리고 원익IPS. 원익 IPS는 이제 디스플레이 OLED 투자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고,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
요 세 개 회사 정도가 해당이 되는데, 자, 주성 엔지니어링은 오늘 분석하지는 않을게요. 네, 오늘은 엘오티베큠하고 원익IPS 중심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드릴 회사는요, 엘오티베큠입니다. 한때 좀 되게 주목을 받았었는데 사실 좀 실망스러웠어요. 자, 이게 반도체라는 게 진공 챔버의 예술이라고 할 수도 있죠. 대표적인 게 고압수소 annealing하는 HPSP 같은 회사들이 이런 annealing 이런 것들을 해서 굉장히 수혜를 보고 있는데, 진공 펌프가 결국은 이 진공을 만들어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인프라라는 거죠. 인프라, 기본 인프라 장비라는 거죠. 인프라 장비. 대표적인 인프라 장비가 scrubber 같은 것들. scrubber 대표적으로 유니셈이나 GST 같은 업체들, 이런 회사들이 있고, CCSS라고 하죠. 이런 것들, 반도체에 필요한 가스들 공급해주는 이런 것들, 인프라 하는 게 STI, 이런 회사들이 있죠. 이런 것들처럼 진공펌프도 이런 인프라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린 룸을 세팅할 때 초창기에 좀 매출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신규 팹이 생기면 이런 기본적으로 세팅이 되는 장비 업체인데, 자, 다시 돌아와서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삼성 디스플레이 이런 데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펌프 같은 게 그런 거고요. 최근에 좀 이 회사가 주목받는 거는 태양광. 태양광을 만드는데 또 진공펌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이쪽이 최근에 반도체 쪽을 거의 부진을 상쇄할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한번 보면 21년도 매출이, 태양광 쪽 매출이 280억에 불과했어요. 그런데 22년 작년에는요, 이게 무려 1100억까지 올라왔고요. 그리고 23년에는 올해는 2300억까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작년의 성장률을 감안하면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이고요. 다만 이쪽에 이제 중국향 쪽이에요. 그래서 멀티플은 많이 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이런 걱정이 있는데, 다만 P3, 삼성전자 평택 P3 여기에 또 반도체 투자가 재개되기 때문에 지금 태양광이 좋은 데다가 반도체까지 재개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주목을 받을 만하고요. 이 회사는 진공펌프를 하는데 이제 CVD 증착 쪽으로 좀 잘합니다. 국내 업체들이 대부분 또 장비 업체들이 증착 쪽으로 많이 포지셔닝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열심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실적은요, 매출이 3,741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298억. 현재 시총은요 2,600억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년 실적 비해서도 그렇게 비싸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올해 전망치가 굉장히 좀 좋죠. 올해는 매출 4,500억 정도를 보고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은 450억, OP 한 10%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을 보면 충분히 valuation 매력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1분기 실적은요, 전망치가 매출이 한 1,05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100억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기 실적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엘오티베큠 같은 경우는요, 최근에 이제 반도체 쪽에서 계속해서 플라즈마 공정 비중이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플라즈마 공정 비중이 높아지면 scrubber 쪽도 많이 늘어나지만 진공 펌프도 늘어난다. 이런 컨셉으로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또 소개해드릴 회사는요, 정말 못난이 원익 IPS입니다. 한때 반도체 대장 장비업체였는데 요즘엔 시총도 이제 한미반도체한테 밀렸죠. 밀렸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이 회사도 PECVD 같은 증착 장비를 주로 하는 회사고요. 반도체 쪽하고 디스플레이 쪽 둘 다 하죠. 네, 둘 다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삼성전자 쪽에 주로 납품을 하게 됩니다. 네, 삼성전자 쪽에서 주로, 일단은 삼성전자 쪽에 좀 약간 블록화되어 있는 supply chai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디스플레이 쪽은 중국 쪽도 좀 판매하고 하는데 반도체 쪽은 그런 이슈들이 있고요. 일단 NAND flash 기술 쪽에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지금 128단에서 삼성 같은 경우는 176단, 225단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잖아요. 지금 176단 같은 게 진짜 전체 삼성전자 생산 비중의 10%밖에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셀을 고단화하는 게 좀 어려운 거 아니냐, 이런 기술적인 이슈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고, 구조, peri under cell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 쪽으로 고단화를 쌓기보다는 이런 쪽으로 이제 가는 방향이 있지 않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원익 IPS한테 좀 부정적인 이슈긴 해요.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고, 일단 이 회사가 지금 ALD 같은 경우도 굉장히 어려운 공정에 쓰이는 ALD를 하고 있는데, 이게 또 R&D 비용을 또 많이 끌어올리는 요인이 됐죠. 그래서 이게 고정비 부담이 굉장히 커졌고요. 쉽게 심플하게 이야기하면 2017년에 이 회사가 매출이 그때 당시 6,300억 했을 때 OP가 19%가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1조 정도를 해도 한 9% 이익 나오기가 900억 정도밖에 벌기가 지금 녹록지 않다. 이만큼 이제 고정비가 많이 올라간 거고, 그는 이제 그만큼 회사의 미래를 위해서 투자한 건 좋은데 일단은 재무적으로는 <laughs> 투자자들이 그렇게 뭐 좋아할 만한 포인트는 아니다. 이런 좀 걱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OLED 쪽으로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OLED 쪽으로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결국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금 애플향 쪽으로, 아이패드 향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그리고 이제 QD OLED, 지금 삼성 QD OLED 쪽으로 이제 투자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죠. 네, 지금 8세대, 8.6세대 지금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좀 이제 기대를 해볼 만하다. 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디스플레이 쪽도 전체 매출에서 좀 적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OLED 투자 사이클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작년 실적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실적은요, 매출 한 1조 나왔고 영업이익은 976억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매출 1조에 OP 한 9% 정도 나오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시총은요, 현재 시총은 한 1.5조 정도. 한미반도체도 많이 밀렸죠. 제가 예전에 원익 IPS를 한미반도체가 뛰어넘는 때가 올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압도적으로 그런 날이 왔네요. 네. 23년의 전망은요, 매출 9천억 정도 보고 있고 영업이익은 한 900억 정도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익이 불가피하고요. 1분기 실적은 매출 2,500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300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기가 나름 나쁘진 않은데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는 한 900억 정도 기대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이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홍보 말씀드리면요, 5월 21일 날 IT의 신 이형수 채널 2주년 기념 행사 세미나가 있습니다. 선착순 30분 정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하단에 있는 링크가 있는 여기 신청해 주시면 일요일에 <laughs> 저와 함께 테크 산업 공부를 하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고요. 제가 한 2개 정도 강의를 하게 될 것 같고, 외부 초청 강사 아주 훌륭하신 분들 2분 정도를 지금 모실 계획입니다. 많이 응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림, 댓글은 사랑이죠, 여러분. 네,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